전선 이전.
가요.
양극 생성기. 플러스 인파 폭파.
어우, 쉣.
발밑 폭열 장치.
왜 이렇게 정신 못 차리지? 죄송해요.
치솟는 굴착기.
복술엑스. 업무.
안전합니다. 발명품 활성화. 인파 폭파. 전선 이전. 발밑 폭열 장치.
후불 동굴. 임스.
발명품 활성화. 인파 폭파.
고기는 기고.
네.
스위치. 호응대 X 치킨콜라 해골.
발밑 폭열 장치.
붉은 엘프 동굴. 김승발님 별.
발명품 활성화.
저항하세요. 고기는 좀 아파요 지금.
전선 이전.
중첩이 높아서.
인파 폭파.
외생 하나 지금 묶어봐 놔주세요. 고기님한테. 스위치.
네.
블루 넉백.
플러스 베타 버전 출시. 단계 전환.
전선 이전.
공어 폭발. 공어 폭발. 공어 폭발.
블루가 넘어가는 거예요.
공어 폭발. 단계 전환.
전선 이전.
그거 오고 스위치.
땡땡땡땡.
싯깍기 일 번 매자이 이 번 매자이 외생 주시고.
플러스 인파 폭파. 발밑 폭열 장치. 불안정한
싯깍기 일 번 매자이 신도 해골. 늦어요. 헤드 밟아요 빨리. X X. 오케이. 자, 저기 갈 때 조심해야 돼. 저 드릴 깔려있다. 지나갈 때 저거 없어진 다음에 가도 돼요. 충분히.
인파 폭파.
군필자 역삼 선열 다이아.
이거 없어진 다음에 오셔도 돼요. 올 때 네모 조심.
전선 이전.
올 때 네모 조심. 네모 더 깔리고, 네모에 더 깔리고, 선열 다이아, 후불 네모.
발밑 풍열 장치. 치솟는 굴착기. 계속 이동.
오케이, 퍼킹 nice. Heal 좀 줄래, 달?
이제 안전합니다. 발명품 음파 폭파.
자, 해골 라인, 님들 해골 라인. 법사 살리고. 자, 레드에서 그 레이저, 그 로켓 커팅 좀 해줘요. 고기 외생 주시고, 오케이.
마이너스.
스위치.
마이너스. 발밑 풍열 장치.
이거 드릴 없어진 다음에 좀 이동시킬게. 자, 김스 별. 투홍대 네모.
음파 폭파.
투홍대 네모. 붉은 엘크 달.
발명품 활성화.
자, 뛰기만 해, 뛰기만 해. 달, 달, 붉은 엘크. 오케이, 뛰기만 해. 됐어, 됐어.
전선 이전.
오케이. 쭉 올라가고. 악사님 그 저기 해가지고 좀 보이는 사람 전부 하세요.
음파 폭파.
반대예요, 이번에. 극성. 블루 저기에요.
마이너스. 베타 버전 출시.
관문. 블루 관문 레드 넉백이야.
단계 전환. 공어 폭발. 공어 폭발. 공어 폭발. 공어 폭발.
레드가 건너가는 거 이제. 레드가 건너가는 거. 레드가 중앙으로.
단계 전환. 양극
도발해 주시고. 싯깍기 네모, 레자이 달.
양극. 음파 폭파.
레자이 외, 외생 주고.
발밑 풍열 장치.
싯깍기 네모, 레자이.
불안정한 파편.
자, 드릴 유도해.
치솟는 굴착기.
신도 역삼, 신도 역삼, 신도 역삼.
이제 안전합니다.
자비르 달, 다이아. 됐고, 이거 레이저만 피해봐. 자, 블루가 다이아 쪽으로,
발명품 활성화.
레드가 역삼 쪽으로 해서 피하기만 해봐요.
음파 폭파.
피하기만. 부딪히지 말고, 부딪히지 말고.
전선 이전.
절로 넘어가고. 아이고, 내가 맞았다. 씨.
발밑 풍열 장치.
우후! 우후! 아우, 쉽네.